2016년 9월 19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73장 함께 찬양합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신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께 나와 주님의 말씀을 믿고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오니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의 모든 죄 주님께 용서를 구하오니 이 참회기도, 용서의 기도, 회개기도를 받아주시옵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미가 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어찌 될 것인지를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보여주시면서 하신 말씀이다. 때는 유다의 왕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대를 이어가면서 유다를 다스리던 기간이다. 뭇 민족아 너희는 모두 들으라. 땅과 거기에 있는 만물들아 귀를 기울여라. 주 하나님이 너희의 죄를 밝히신다. 주님께서 하늘의 성전에서 말씀하신다. 주님께서 그 거처에서 나오시어 땅의 높은 곳을 짓밟으시니 뭇산이 그 발밑에 놓고 평지가 갈라진다. 불 앞에 밀초처럼 녹아내리고 비탈길로 쏟아져 내리는 급류 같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야곱의 죄 때문이며 이스라엘 집의 범죄 때문이다. 야곱의 죄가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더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더냐? 내가 사마리아를 빈들의 폐허로 포도나 가꿀 밭으로 만들겠다. 그 성의 돌들은 골짜기에 쏟아붓고 성의 기초가 드러나게 하겠다. 새겨서 만든 우상을 모두 박살내고 몸을 팔아서 모은 재물을 모두 불에 태우고 우상을 모두 부수어서 쓰레기 더미로 만들겠다. 몸을 팔아서 화대로 긁어 모았으니 이제 모든 것이 다시 창녀의 몸값으로 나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슬퍼하며 통곡하고 맨발로 벌거벗고 다니며 여우처럼 구슬피 울며 타조처럼 목 놓아 울 것이니 이것은 사마리아의 상처가 고칠 수 없는 병이 되고 그 불치병이 유다에게까지 전염되고 기어이 예루살렘에게까지 내 백성의 성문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이다. 아멘.
자, 추석 연휴가 지나고 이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미련을 훌훌 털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함에 앞서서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을 알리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미가서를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미가는 아모스와 같은 시기 활동하던 예언자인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활동하던 시기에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았고 또 남유다의 멸망 또한 예언했다는 점에서 그의 예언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거짓이 아니었음과 그 시기 타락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미가는 아모스와 같이 미천한 신분의 사람이었는데요. 그의 출신지인 모레셋은 이방 지역으로 알려진 곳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배척하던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서 나온 예언자의 말을 제대로 들을 사람이 없다고 봐야 하겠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떤 지역이든지 누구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려고 하신다면 아무리 천한 사람의 신분이라도 쓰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은 출신 지역이나 성분에 따라서 그 사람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지요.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로서 모두 다 동일한 존엄성과 중요성을 가진 존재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말씀의 통로, 사랑의 통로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는 데 큰 쓰임을 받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자로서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미가 선지자는 남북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언을 하면서 그 이유를 그들의 죄 때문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5절이지요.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야곱의 죄 때문이며 이스라엘 집의 범죄 때문이다. 원인을 야곱의 죄 그리고 이스라엘의 집의 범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자, 여기서 야곱의 죄에서 이 죄를 원어로 살펴보면 반역, 반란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스르는 행위를 하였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스라엘 집의 범죄라는 이 말 가운데 범죄라는 단어를 원어로 살펴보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바로 그 죄가 바로 이 범죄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모든 행동을 의미하지요. 활을 쏘았을 때 과녁에서 벗어난 그 모든 것들을 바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따르지 않음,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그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명령을 따르지 않는 불순종의 삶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지요.
이렇듯 이들의 죄는 하나님의 계명에 거역하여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대로만 살아가던 그러한 자들의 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하지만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미가가 활동하던 시기 잠시 잠깐의 평화로운 시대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평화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더욱더 더러운 행동, 그러한 것을 함으로써 권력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더욱더 그것을 부추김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오게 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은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임함이지만 이러한 멸망은 그 나라들의 거대한 힘 때문만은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을 통해서 일어날 뿐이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면 그 어떤 힘센 세력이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물리칠 수 없음을 구약의 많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계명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계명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하여 우리들은 살아가야 하지요. 그렇지 않을 경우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채찍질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심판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예언자들의 예언은 바로 그들의 구원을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주님께서 경고하실 때 우리는 그 경고를 듣고 우리의 모든 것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미가서를 묵상하며 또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우리가 주의 깊게 들어보아야 할 것 또한 중요하지요. 오늘 하루 나의 삶을 되돌아보고 주님의 메시지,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며 묵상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가 선지자의 말을 통하여 또다시 우리에게 주님은 메시지를 던져주십니다. 이 세상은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살아가기에 딱 좋은 그러한 세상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과 몸과 뜻과 힘을 다 바쳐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일에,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일에, 그 두 가지 계명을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그 일에 언제나 게으르지 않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은 구원을 위한 경고의 메시지임을 우리는 오늘 또다시 배우게 됩니다. 미가서 전체에서 묵상하게 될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심판의 메시지가 우리를 돌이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려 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또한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